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지금부터 비상구 Jaesoo Jung 박사의 TRUE COLLECTION TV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편에 이어서 오늘은 미중패권전쟁을 3편으로 나누는데 오늘은 무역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중 패권 전쟁의 진실은 과연 무엇인지, 현재 1년 이상의 G2 간의 통상 마찰이 있었고 화웨이를 둘러싼 기술 분쟁, 또한 환율을 포함한 금융 분쟁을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계 제조 및 무역대국 1위로 부상한 중국을 세계 패권국인 미국이 과연 어떤 시각으로 보고 있는가, 매우 중요하죠. 현재는 4차 산업혁명의 전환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역, 기술, 군사, 금융산업 패권국으로서 확실하게 우위를 점령해야만이 향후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패권국으로서 지위를 당연히 확보할 수 있겠죠. 그래서 패권국으로서 우위력은 무역, 기술, 군사, 금융으로 이어지는 패러다임 속에서 미국은 무역을 핑계로 미국을 중심으로 한 금융 패권을 확보하는 게 핵심이지 않냐, 현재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무역 분쟁 상황을 살펴본다 그러면은 미국 입장에서는 현재 12차에 걸친 미중 간의 협상이 7월 29일자로 결렬이 됐죠. 그래서 중국에 3천억 달러의 정도의 보복관세 부과를 하겠다. 또 8월 5일 날짜로 중국에 대해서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또한 대만의 신종 군사 무기를 판매를 했었고, 또한 보복관세 추가 5%를 또 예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3천억 달러에 대해서는 15%, 2,500억 달러에 대한 30%에 대한 인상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기업들이 중국 사업장을 철수를 하겠다는 등 거의 전쟁 수준의 맞먹는 매우 치열하게 현재 미국이 현재 무역 분쟁에 대해서 현재 보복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에 반면 중국은 화웨이 제재를 현재 해제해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고, 미국산 농산물을 구매 중단을 하겠다. 특히 대두라든가 콩 수입을 많이 해왔었는데 약 한 9,300만 톤에 해당되는 콩 수입을 안 하겠다. 또한 자동차 25%에 대한 보복 관세를 부과하겠다 라고 중국도 지금 맞불을 현재 놓은 상태에 있습니다. 이런 어떤 무역 분쟁 상황 속에서 향후에 어떻게 분쟁이 이루어지고 또 향후에 어떻게 전개가 될 것인지에 대한 분석을 살펴본다 그러면은, 미국 입장에서는 현재 경제 성장률이 현재 하락하고 있고 약 한 2%에 대해서 한 2.3% 정도에 해당됐죠. 과거에는 한 4% 정도. 그래서 아마 새로운 어떤 정책 대안이 필요로 하다. 또한 세계 경제에 대한 영향력이 갈수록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면 중국은 제조업 투자에서 추월을 해서 현재 GDP 기준 65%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거의 반 이상을 현재 미국을 추월을 따라하고 있는 것이죠. 과거 우리가 경제 역사를 살펴본다 그러면은 1984년도에 일본이 미국 GDP 기준 40%에 육박됐을 때 아마 미국이 환율 전쟁을 일으켜서 패권국에서 보복을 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해서 일본은 85년도를 거치면서 매우 어려운 경제적인 어떤 위기에 봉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잊어버린 20년이 아마 이런 부분에서 발생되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한 G7 국가 경제 기여도가 76%에서 25%로 감소한 반면 중국과 브릭스 5개 국가죠. 인도, 브라질 포함해서 국가는 12%에서 77.7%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종합적인 어떤 부분에서 매우 위협적으로 느끼고 있다. 그렇게 분석이 가능하겠습니다. 또한 세계화로 인한 불평등 확대, 인종 갈등, 산업구조 변화로 지역 간 갈등, 또한 빈부차 격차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경제 부상은 미국식 시장 경제체에 대한 도전으로 현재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국가 주도에 따른 경제는 공정한 경제를 방해를 하고 또 지적 재산권 보유도 매우 소극적이다. 그래서 트럼프는 중국이 미국의 희생을 바탕으로 중국 경제가 부상하고 있다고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 자유무역 대 비공정무역, 그래서 중국을 비시장 국가로 현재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핵심적인 어떤 그런 키워드죠. 또한 중국 중심의 세계 경제 지배구도의 개편에 대해서 매우 심각하게 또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최근에 와서 금융 분야를 살펴본다 그러면은 NDB, New Development Bank, 또 아시아를 중심으로 한 AIIB를 은행을 설립을 했죠. 또한 향후 기축통화를 위한 위안화에 대한 SDR 편입을 이미 해서 비중을 갈수록 늘리고 있습니다. 또 기술적인 측면을 본다 그러면은 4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는 핵심 기술의 우위를 점령을 하고 있다. 전반적인 어떤 그 기술에 대한 우위력은 아직까지도 미국에 대한 그 비중이 한 30% 정도밖에 안 되지만은 향후 4차 산업혁명에 도달됐을 때 중국의 국가 주도형 그런 어떤 기업들, 우리가 뭐 대표적인 화웨이 이런 어떤 기업들이 5G, 또 AI, 빅데이터, 또 향후 4차 산업혁명을 끌고 나갈 수 있는 핵심적인 어떤 기술 부분에서 아주 우위에 있다. 뭐 이런 부분들이 금융 기술 측면에서 미국 입장에서는 심각하게 우려를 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산업적인 측면을 본다 그러면은 시진핑은 중국 제조 2025년을 세계 경제 주도권으로 현재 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마 시진핑의 중국몽이죠. 이 중국몽이라는 것은 시진핑이가 내세우는 그 대외 정책의 핵심적인 철학입니다. 이게. 그래서 그런 핵심적인 철학이 아마 이 분발유의, 이 분발유의라는 어떤 그 개념은 떨쳐 일어나 해야 할 일을 하겠다라는 뜻으로 중국의 이익이 되는 일이면은 중국 영향력을 적극적으로 행사하겠다는 시진핑의 그 대외 정책입니다.
과거에 등소평이 썼던 도광양회, 빚을 감추고 은밀히 힘을 기른다, 이런 어떤 정책 철학과는 상대적으로 최근에 와서는 반대되는 분발 유의로서 이제는 뭐 이렇게 해도 당하고 저렇게 해도 당하니까 이제는 중국에 이익이 되는 일이면은 적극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겠다는 이런 어떤 철학적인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역전쟁은 결국 패권전쟁의 전초전이며 기술과 금융전쟁으로 이어질 것으로 현재 보고 있습니다. 무역전쟁이 미치는 영향을 살펴본다 그러면은 중국은 무역이 차지하는 비중이 전체 GDP의 65%에서 35% 현재 감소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66%는 내수시장입니다. 또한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18%이고 대미 수출이 3.6%에 해당됩니다. 거의 일상생활용품입니다. 그래서 보복관세를 한다 하더라도 중국에 미치는 영향은 그렇게 크지가 않다. 그렇게 현재 보고 있습니다. 또한 IMF는 양국 간 보복관세가 2020년까지 세계 경제 성장률을 0.5% 떨어뜨릴 수가 있다. 이런 측면에서 결국은 미국 정부의 대중국 무역 적자에 대한 우려는 과장된 측면이고 목적이 다른 데 있다. 그래서 패권국으로서 중국 자본시장을 개방을 목적으로 해서 금융 패권 실현에 더욱 무게중심이 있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현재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역전쟁으로 인한 미치는 영향을 살펴봤을 경우에 중국에 미치는 영향은 그렇게 크게 지대하지가 않다. 그래서 목적은 다른 데 있다. 결국은 무역을 우리가 시점을 해서 기술, 금융으로 이어진 패권 전쟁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편에는 기술, 금융으로 이어지는 내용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TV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